아, 제가 러시아 사람이에요.
Round one. Fight.
아! 아! <laughs> 아, 벽 부서지고. 아, 아, 잠깐만. 하! 오씨, 깜짝이야. 아이씨. 아, 유래 뭐냐고 진짜. <laughs> 아, 나랑 진짜 극혐이네. 윤회빌런 장난 아니야 진짜. 아, 까비. <laughs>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K O. Final round.
아, 진짜. 사용권. 오케이. 어, 뭐야, 콤보 왜 이래? 잉?
K O.
아! 아! 어디가? 오지 마요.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말라고. 오지 마. 너. 아니. <laughs> 오케이. 아, 진짜. 오. 에이? 톡. 아, 뜨, 뜨. 어, 깜짝이야. 아, 아, 나쁘게. 어, 나쁘게.
K O.
후. 수고 많으셨습니다.
Know your place. Round one. Fight.
와우. 아, 아, 아. <laughs> 임금 기관세가 저런 게 가능하다니까? 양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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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양잡! <laughs> 양잡반이 탈출구다. 어, 우리 눈사람 좋아하고 있어. 가자 눈사람들아. 팅! 스탠드. 달. 와! 데켄가 프라임이다.